전에 재미로 만들어봤던 피의쇄도 시체 폭발 빌드를 더 이상 사용하지 않습니다. 추후에 패치될 지르의 도살장을 대비해서 새롭게 정복자 보드나 스킬 트리, 아이템 세팅까지 싹 다 갈아엎었습니다. 현재 세팅이 완벽하게 되지는 않았지만 현재 이 상태에서 과연 우버 릴리트를 처치할 수 있는가 의구심이 들어가지고요. 일단은 도전하러 왔습니다. 현재 착용한 아이템을 간단히 보여드리면요. 머리, 가슴, 장갑, 바지는 티볼트 의지, 신발, 무기는 선조 전선 마법봉, 목걸이는 추방된 군주 영물, 반지 하나는 별 없는 하늘의 반지고요. 두 번째는 신선 모독자 영혼의 반지를 착용하고 있습니다. 중심점은 선조 전설 중심점. 이 별 없는 하늘의 반지는 저한테 굉장히 필요한 반지인데요. 그 이유는 탈퇴를 실수로 3레벨까지 업그레이드 진행해서 원래는 캐릭터를 다시 키워야 합니다. 하지만 별 없는 하늘의 반지가 있다고 하면 어느 정도 상쇄가 돼요. 그래서 다시 키우지 않고 그대로 진행합니다. 이 상태에서 한번 우버 릴리트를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. 잘 되고 있어요. 채우고 잡았습니다. 뭐야? 얘 죽으면서 이렇게 발악을 하지? 빨리 나와라. 이상하게 딜이 안 들어가네. 두 번째. 잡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왜 그러기가 안 되지? 아, 끝내 잡았네요. 아, 클리어했습니다. 그런데 진짜 복불복이네요. 제압 치명이 잘 터지면 쉽게 잡고요. 제압 치명이 안 터지면 실패를 하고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. 일단은 클리어를 했습니다.